내뱉어줘야 돼요. 근데 길게 들어 마신 호흡 3초, 내쉰 호흡 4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스트레스 푸는 법.
이게 잘 되면 들어 마시는 거 3초, 내쉬는 거 4초, 그 다음 5초, 그 다음 6초 이렇게 늘려가면 돼요. 잘 되면 억지로 안 해도 돼요. 내가 3초 들어 마셨다가 4초가 잘 돼. 익숙해지면 다음에는 4초를 5초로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네.
자, 우리가 조금 이따가 이제 숨 들어 마시고 이제 할 겁니다. 해볼 거예요. 하는데, 자, 한 가지 더. 이거는 우리가 복식호흡이라고 이야기했죠? 복식호흡에다가 육자결 호흡법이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셨을 건데요. 퇴계 이황 선생께서 활인신방이라는 의학서적이에요. 거기에 기록을 해놨어요. 6가지 파장을 이용하는 호흡법이라 해서 육자결 호흡법이라고 해요. 6가지 호흡법인데, 자, 간이 안 좋으신 분 계세요? 간. 네, 또 폐가 안 좋으신 분, 또 위가 안 좋으신 분, 신장이 안 좋으신 분, 심장이 안 좋으신 분, 귀, 위, 예.
나는 이 안 좋아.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네. 또 집에 가면 가족이 또 그런 분 계실 거고, 그죠? 자, 그러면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의 몸은 오장육부가 있습니다. 몸속 안에. 얼굴에도 있어요. 손바닥에도 있고, 귀에도 있고, 발바닥에도 있어요. 오장육부가. 몸속 안에 오장육부를 관리하기 어려우니 얼굴에 있는 오장육부를 관리할래. 어때요? 괜찮겠죠?
네.
자, 눈은 간입니다. 간하고 연결됩니다. 코는 폐입니다. 폐. 코로나. 폐. 그쵸? 입은 위입니다. 위. 예, 그 다음에 귀는 신장입니다. 손바닥은 심장입니다. 아시겠죠? 자, 또 설명드립니다. 자, 아까 육자결 호흡법이라고 했는데 눈은 간이라 했죠? 간은 허라고 합니다. 허. 허. 간. 그 다음에 코는 폐하고 연결된다 했죠? 네, 코는 후라고 합니다. 우리 후가. 예, 후. 예, 그 다음에 입은 위하고 연결됩니다. 호라고 합니다. 우리 호빵, 호, 호, 호 이렇게 하죠? 호입니다. 애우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귀는 신장입니다. 신장은 푸라고 합니다. 푸. 네, 그 다음에 손바닥은 우리 심장이라 했죠? 하라고 합니다. 하. 자, 한 가지, 6가지 중에 한 가지가 남았어요. 뭘까요? 심보.
음.
심보, 귀. 예. 혈관, 막 이런 것도 다 거기에 들어갑니다. 휴라고 합니다. 휴. 6가지 호흡법 설명드렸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